안녕하세요. RaM art 스쿨입니다. 오늘은 음, 포트폴리오를 위한 작품 촬영 후 이미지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포토샵을 열어주십시오. 그리고 촬영된 이미지를 준비해 주세요. 포토샵을 열고 어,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새 파일 열기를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 그림을 그리거나 다양하게 할 수는 있지만 오늘은 저희가 촬영된 이미지를 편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된 이미지를 활용해서 하겠습니다. 우선 이 촬영된 이미지는 어, 캐논 카메라로 촬영이 됐고 촬영을 할 때 로우 파일, 고화질 파일과 제이피지 파일 이렇게 두 가지로 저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로우 파일을 포토샵 화면에 끌고, 어, 끌고 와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열기를 클릭하면 화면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자, 포토샵에 보면 보기에 들어가면 눈금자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눈금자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클릭을 하고 끌고 오면 이런 막대가 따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막대가 따라옵니다. 이것을 안내선이라고 합니다. 안내선 지우기라고 하면 안내선이 지워지죠. 다시 안내선을 끌고 오면 이렇게 끌고 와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그것을 가져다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선을 끌고 오는 이유는 지금 사진 차, 그림이 조금씩 비뚤거나 촬영을 하면서 정확하지 않은 것들을 이 안내선을 가지고 와서 그림을 변형을 해서 정확하게 정확한 크기로 자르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금 안내선을 준비를 하고 여기 보면 선택 툴이 있습니다. 선택 툴을 선택을 한 다음에 화면 전체를 드래그를 합니다. 그럼 화면 전체가 선택이 되고 여기에서 편집, 편집의 변형, 뒤틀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모서리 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점들을 이동을 하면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것 같이 그림을 변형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점들을 이용을 해서 안내선 끝부분으로 이렇게 그림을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자, 안내선 끝부분으로 그림을 다 이렇게 조정을 하면 직사각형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툴에 보면 음, 자르기라는 툴이 있습니다. 이 자르기 툴을 클릭을 해서 가지고 온 다음에 내가 필요한 안내선에 정확하게 자르면 내가 원하는 그림 크기로 정확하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작품은 원래 세로인 그림입니다. 지금 가로로 촬영이 됐기 때문에 그림을 이미지에 들어가서 회전하기에서 그림 시계 반대 방향 클릭을 하면 원래 그림 위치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의 색과 밝기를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정 모드에 들어가서 밝기를 조금 조정을 하고 대비를 조정을 하며 할 수가 있고, 또 그림의 색깔에 따라 채도나 어, 색 균형이나 이런 부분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선 그림을 자르고 편집하는 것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이 이미지의 크기입니다. 이미지 크기에 들어가서 해상도, 해상도 부분을 픽셀 인치를 이백으로 조정을 하고 센치를 저는 폭이나 높이의 긴 쪽을 이십칠로 맞춥니다. 이십칠로 조정을 하고 그럼 자동으로 따라오게끔 음, 폭을 자동 비율로 따라오게끔 이것을 조정을 이렇게 묶어줘야 됩니다. 이십칠로 다시 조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아, 제가 잘못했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해상도를 이백, 그리고 센치에서 긴 쪽을 이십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크기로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걸 저장을 해야 됩니다. 물론 저장하기도 있지만 저장하기의 경우에는 여기에서 제이피지 파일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본으로 저장하기를 클릭하고 제이피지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의 이 작품 파일을 에이원이라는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이피지는 옵션이 따라옵니다. 품질, 작품의 품질을 어떤 식으로 저장하긴 한데 이거는 무조건 최대, 최고, 이걸 조정을 가능한데 최고로 한 다음에 확인. 그러면 끝이 납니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온 파일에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작품 크기는 일 메가 정도 딱 좋은 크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